우영우로 빵 뜬 강태오, 십 일 박수 쏟아질 소식 전해졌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인기몰이 중인 배우 강태오가 훈훈한 행보를 보였다. 강태오는 지난 십 일 희망브리지 전국재해 구호협회를 통해 기부금 이천만 원을 전달했다. 기부금은 중부지방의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과 피해 지역 복구를 돕는 데 사용될 예정이다. 강태오는 빠른 피해 복구로 이재민들이 하루빨리 원래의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부에 동참한 것으로 전해졌다. 강태오는 인어 수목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법무법인 한바다 송무팀 직원 이준호 역을 맡았다. 그는 다정한 말투와 행동으로 우영우와 달달한 러브라인을 이어가며 시청자들을 설레게 했다. 특히 우영우에게 마음을 표현하며 섭섭한데요라는 대사를 날려 국민 섭섭남으로 등극하기도 했다. 한편 지난 팔 일부터 수도권을 중심으로 쏟아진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가 속출했다. 십일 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전날 오후 열한 시 기준 호우로 인한 사망자는 열 명, 실종자는 여덟 명, 부상자는 열아홉 명을 기록했다. 이번 폭우로 주택과 상가 삼천칠백이십사 동이 침수됐고 이재민은 오백칠십 세대 칠백이십삼 명이 발생했다.